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SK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이 SK바이오사이언스 3분기 실적 발표에 대한 이 데이터를 어떻게 분석해야 될지 여기 대해서 한번 보기로 하고요. 그리고 이 금요일에 급락이 나왔었죠. 이 6% 하락이 나왔었는데 여기 대해서도 이제 앞으로 차트의 흐름을 어떻게 봐야 될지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 11월에 급등할 이 급등 종목 준비했는데요. 이 종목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숫자 7이라고만 적어서 제 개인 폰으로 이제 문자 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그리고 오늘 단 하루만 제가 직접 선정한 이 11월 급등 종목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8, 9, 10월 달에 이어서 이제 이번 달도 진행을 하고요. 이전에는 제가 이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종목들을 드렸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신규로 처음 오신 분들도 많으시다 보니까 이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숫자 7이라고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들 보내드릴 거고요. 이미 한 번, 두 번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급등 종목에는 이 단타 매매용 종목이 있고, 두 번째로 이 수익 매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종목을 각각 따로따로 드리는데, 물론 이 두 가지 케이스 한 번에 드린다는 얘기고요. 일단 단타 매매용 이 종목 설명해드리면 제가 일주일 동안 이 거래일 기준으로 일주일 동안 보내드린다는 거고, 이 종목들은 이제 어떻게 매매를 하시냐면요, 이 장 시작과 동시에 매수를 하신 다음에 제가 정해드린 이 목표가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걸어 놓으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매도 가격이 제가 보통 이 5%에서 10% 사이 정도 수익률에 맞춰서 매도 가격을 정해드리는데, 종목에 따라서 5%가 될 수도 있고 10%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5%에서 10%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일주일 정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는 거기 때문에 선택은 여러분들의 자유고요. 굳이 일주일 내내 안 하셔도 된다. 이 단타 매매 종목들은 제가 기본적으로 이 작전주라고 하는 이 세력주만 선별해서 그날에 어떤 이슈가 발생했을 때 가장 변동성이 있는 요 종목들만 제가 선별을 해드리는 거고요. 이 5%에서 10% 이상 수익률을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게 되면 이 리스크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제가 정해드린 이 금액에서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수익 매매는 이 단타처럼 하루에 사고팔고 하는 게 아니라 일주에서 2주 정도 보유를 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분할로 여러분들이 이 세력처럼 매집을 하는 습관을 제가 만들어 드릴 건데, 그래서 매수를 시작하고 1, 2주 정도 있으면 이 상승 흐름이 나올 거다, 이런 종목들만 조금 더 이 리스크를 적게 하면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수익 매매 종목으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전부 다 드리는 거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대신에 종목 받으시면 제 영상 그리고 채널 오셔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이 내용부터 볼 텐데요. 이미 뉴스를 챙겨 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여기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을 하고 넘어갈게요. 자, 제목 보시면 이 상분기 영업이익이 1,000억을 돌파했다는 이런 이제 내용이 실려 있는데, 이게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 누가 봐도 호재 뉴스죠. 근데 지금 이 뉴스가 나왔는데도 이 금요일에 이제 마이너스 6%의 이제 하락이 왜 나왔냐, 이제 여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텐데 생각보다 이유가 굉장히 간단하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이 상분기 영업이익이나 영업 매출액에 대한 이 예상치가 이미 어느 정도 이 예상이 됐던 이 범위 내에서 나왔다는 게 문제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 기대감이 이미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결정적으로 금요일날 이제 실망 매물이 어느 정도 나왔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이 외인과 기관이 이제 깜짝 실적이라고 하는, 그래도 시장 예상치보다 조금 상회하는 이런 매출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했다가 너무 예상대로 이제 실적 발표가 나오다 보니까 여기 대해서 일부 이 차익을 실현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장에서 그러면은 각종 이 증권사 리포트에서 3분기 실적을 어떻게 예상을 했길래 이제 이러한 현상이 벌어졌냐, 이제 여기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도 기억을 하시겠지만 이 10월 8일 날 이 키움증권에서 리포트가 이미 나왔었죠. 이때 당시에 이제 목표 주가를 37만원에서 28만원으로 낮췄었는데, 여기에 대한 이제 근거가 이 노바백스의 코로나 백신이 승인 자체가 4분기로 이제 늦어지면서 실적 추정치가 낮아졌다는 건데, 이때 이제 예상치 발표했던 게 이 3분기에 매출액은 1726억, 그리고 이 영업이익은 1027억 정도 될 거다, 이렇게 추정을 했었는데, 자, 이때 추정했던 1027억과 이번에 발표한 1000억이 정확하게 일치를 하죠. 거의 정확하게는 1000억이 아니고 1004억인데 어찌됐든 예상치와 너무 근접하다. 왜냐면 문제가 뭐냐면 이 예상치가 이미 시장의 예상치보다 낮았던 수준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목만 봤을 때는 이 1000억 돌파라는 게 굉장히 호재처럼 보여졌지만 실제로는 그러지 않았다. 이제 여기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긍정적인 면을 한번 보자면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하고 있다. 특히 이 코로나를 맞이해서 여기에 대한 이 수혜주로 SK바이오사이언스가 이렇게 엄청난 이제 실적을 달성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사소한 문제가 하나가 있죠. 그게 뭐냐면 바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3분기까지의 이 실적 상승에 대한 이 기대감이 이미 2분기 이후에 반영이 되면서 주가에 이렇게 반영이 되면서 8월 달에 급등을 만들어준 상태였다. 그래서 막상 3분기 실적이 발표가 된 지금 시점에서는 이미 이때 주가가 반영이 다 됐었기 때문에 여기 대해서 이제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점을 어느 정도 만들어준다고 하면 여기서부터 다시 이제 이 4분기나 내년까지 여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으로 다시 주가를 부양을 시켜야 되는데, 그 중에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부분이 바로 이거죠. 바로 어찌됐든 이 실적 자체가 개선이 된 상황은 맞죠. 이게 시장의 어떤 컨센서스보다 미치지 못했다 하더라도 SK바사 자체적으로는 굉장히 큰 실적을 달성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효과로 이 현금의 이 보유량이 보시는 것처럼 지난해보다 약 1조 정도 확대가 된 상황이고, 특히 이 차입금도 현저하게 감소한 걸 볼 수 있다. 180억 정도 이제 감소를 했는데, 이게 한마디로 이 재무 건전성이 굉장히 좋아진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 현금 보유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현금 보유량이 늘어난다는 거는 이 자금을 가지고 앞으로 추가 사업이나 지금 진행 중인 사업에 보다 적극적으로 이제 투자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이 회사의 사이즈 자체가 지금보다도 이 미래에 훨씬 더 커질 수 있다. 여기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이 호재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죠. 그 중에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가장 우선적으로 이 노바백스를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이 3분기까지는 이 노바백스 승인이 지연이 되면서 오히려 이 악재로 작용을 해서 주가 하락을 이제 유도를 했는데, 반대로 이제 앞으로 이 4분기 이후로는 노바백스가 오히려 이 호재성 재료로 이제 작용을 해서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제 주가가 오히려 반등이 나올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는 것처럼 이 SK바사가 이 노바백스뿐만 아니라 이 아스트라제네카의 이제 원액도 생산을 하고 있죠. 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원액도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는 이 SK바사의 주요 수익원 중에 하나가 됐다. 이렇게 자리를 잡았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SK바사의 자체 개발 중인 이 백신이 이제 내년 상반기에 이 긴급 승인을 신청한다는 이 계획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빠르면 이제 내년 3월 정도에 이 허가가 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는데, 이런 여러 가지 각종 남아있는 호재들로 인해서 지금 현재 이 구간이 바닥이라고 한다 그러면 앞으로 남아있는 이 상승 파동이 충분히 이 지난 8월처럼 강하게 나올 거로 예상이 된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이 자체 백신 같은 경우에는 내년 상반기에 이 긴급사용 승인이라는 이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 11월에 들어왔기 때문에 내년 3월까지 만약에 기간을 잡는다고 하면 지금 이 시점이 아직까지 시장의 관심을 크게 받지 못한 이 바닥 구간으로 보셔도 된다. 이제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런 관점을 가지고 이제 일봉 차트를 한번 볼 텐데, 제가 영상 첫 부분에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실적 발표가 너무 예상치와 비슷하게 나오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실망 매물이 어느 정도 나와주면서 이 마이너스 6% 이제 하락이 나온 건데, 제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때 당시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앞으로 이제 주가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이 세 가지 정도 시나리오 중에 이 두 번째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이날 영상이었는데 앞으로 음봉이 나오면서 다시 이렇게 주가를 눌러주는, 그러면서 다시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확하게 똑같은 모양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음봉이 나옴으로 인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앞으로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될 가능성도 얼마든지 이제 생긴 거고요. 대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전혀 뭐 공포를 느끼시거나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는 게, 만약에 이런 식으로 주가가 이 자리에서 추가로 고점을 돌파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기본적으로 주식 자체가 쌍바닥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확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이런 식으로 저점을 높여주는 이 가장 좋은 흐름의 쌍바닥 흐름이 나올 걸로 지금 보이는데, 그러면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런 식으로 61선과 121선 사이에 이 구간에 주가가 들어오게 되면, 이 마틴존 안에 들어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지금 이 구간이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그만큼 조정을 많이 이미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시나리오대로 어떻게 움직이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게 SK바사 뿐만이 아니라 다른 많은 이 세력주라고 하는 많은 종목들에서 굉장히 비슷한 패턴을 보여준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더 적극적으로 제가 이런 흐름에서 절대 앞으로도 마찬가지지만 섣불리 손절하시면 안 된다. 현재 물려있다 하더라도 다음 상승을 기다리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러면서 이 OBV 차트만 봐도 이 고점에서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는 이상 이 세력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거나 홀딩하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이 OBV 차트가 이렇게 급락하지 않는 이상, 특히 금요일에도 급락을 했지만 6%가 빠졌지만 이 OBV가 전혀 미동도 없었죠. 그래서 이런 현상이 나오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계속 홀딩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또 하나는 이 RSI 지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바닥 구간을 형성한 이때에도 지금 이렇게 바닥까지 내려오지를 않았었는데 지금은 보시면 굉장히 바닥을 이미 두 번이나 찍은 상태죠. 그래서 그만큼 과매도 구간에 이제 주가가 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것도 RSI 지표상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랬을 때 바로 짧은 기간에 이 36만 2천원이라고 하는 이 전고점을 터치하거나 뚫어줄지는 가능성이 아직 미지수지만 최소한 이 1차적으로 지금 30만원의 이 가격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올라올 거다. 이제 저렇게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지금 현재 포지션에서 앞으로 주가가 어떤 식으로 급등이 나오는지 잠깐 보여드리면, 자, 오른쪽에 있는 게 휴마시스라는 진단키트 관련주인데, 제가 일부러 이 차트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현재 이 SK바사의 상황과 굉장히 흡사하다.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력주, 작전주들은 굉장히 비슷한 패턴을 반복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례를 찾아서 이 머릿속에 데이터를 넣어 놓으셔야 금요일처럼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6%든 아니면 마이너스 10%든 어떤 세력의 개미털기가 나왔을 때 그때 여러분들의 이 소중한 물량을 허무하게 손절하지 않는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일단 이 차트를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SK바사도 급등이 나온 이후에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었고, 이 휴마시스도 급등이 나온 뒤에 굉장히 큰 폭으로 빠졌죠. 이게 휴마시스에 이제 올해 이 3월에서 이 7월 사이에 벌어진 일인데, 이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도 세력들이 어떻게 물량을 모아갔냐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급락을 하는 이 와중에도 이 OBV가 주가와 함께 같이 빠지는 게 정상인데 전혀 빠지질 않고 이 고점에서 홀딩을 하고 있었죠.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계속 매집을 했다는 얘기인데, SK바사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우상향하고 있는 상황에서 세력들이 계속해서 홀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주가가 급락하고 있는 동안에도 세력들은 전혀 이 물량을 던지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RSI 지표도 보시면 이 매도 시그널이 나온 이후에 이때 당시에 고점을 찍고 주가가 이제 이렇게 급락하는 동안 이 개인들은 전부 다 손절이 나왔죠. 그러면서 제가 아까도 이 SK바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저점을 찍어주고 있다고 했는데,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도 매도 시그널이 고점에서 나온 뒤에 이렇게 개인들이 매도를 하면서 손절을 하면서 바닥까지 왔었죠. 그래서 지금 이 두 경우가 굉장히 흡사한 상황인데, 이 휴마시스가 이 이후에 어떻게 주가가 움직였는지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다시 나와줬죠. 그래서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당시에 공포에 질려서 이 패닉에 빠져서 손절하신 분들은 정확히 한 달만 버텨주셨어도 이런 급등을 충분히 수익으로 전환해서 이제 이용을 해서 나오실 수가 있었을 텐데, 이 구간에서 손절을 하시는 바람에 이 상승 파동을 전혀 누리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제가 이 SK바사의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손절하시면 안 된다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고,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이렇게 거래량이 실종이 됐지만 휴마시스도 이때는 거래량이 실종이 됐지만 결국 이 상승 파동이 나올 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때보다 더 큰 폭의 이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이 SK바사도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온다고 하면 지금 현재 물려있는 분들 모두 전부 다 이 본전 또는 수익으로 나오실 수가 있으니까 여기 대해서 좀 더 기대감을 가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 SK바사의 매도 타이밍을 분명히 말씀드렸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냐면 이 휴마시스 경우처럼 이렇게 매도 시그널이 나올 때 그때 파시면 되는 거예요. 그 전에 뭐 이런 구간에서 당연히 매도를 하셨을 수도 있지만 정확하게 이 매도 시그널이 나온 고점에서 매도를 하시면 된다. 그래서 현재 SK바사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지금 이렇게 매도 시그널이 나올 거기 때문에 만약에 향후에 어떤 식으로든 주가가 다시 상승이 나와서 이런 매도 시그널이 나온다고 하면 그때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휴마시스가 이 세력주로서 SK바사의 상황과 과거에 굉장히 비슷했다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당겨보면 아마 이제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제가 아까 이 61선과 121선 사이 요 마틴존 구간이 과매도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휴마시스도 정확히 이 구간에 주가가 들어온 뒤로 급등이 나와줬다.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와줬다. 그래서 제가 두 번 강조를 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절대 까먹지 마시고 다른 종목 매매하실 때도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숙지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SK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는데요. 이 종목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이 매매 대응법과 이 매매 대응 시나리오 필요하신 분들은요, 이 두 자료 모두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5826-4556으로 SK바사라고만 혹은 그냥 바사라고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간단하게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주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그리고 오늘 단 하루만 제가 시간을 들여서 이분들 모두에게 이 매매 대응 자료와 시나리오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원래는 제가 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놨던 자료였는데, 이게 제가 문자를 받아보니까 문의 주신 분들 중에 이 신규로 처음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이 구독자와 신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나누지 않고 전부 다 해서 이 매매 대응 자료 그리고 시나리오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 매매 대응 자료에는 기본적으로 제가 분할로 어떻게 매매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적어 놓은 건데, 여기에 이제 구체적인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없는 이 매수 매도 가격을 정리를 해놨으니까 요대로 여러분들이 따라해서 이제 매매 대응하셔도 되겠고요. 그리고 이 시나리오 자료로 말씀을 드리면, 이게 문자 받으시는 분들 중에 이제 가장 좋아하시는 이제 자료 중에 하나인데, 이 현재 SK바사의 이 현재 주가가 있다고 하면 이 자리에서 앞으로 캔들 흐름이 우상향으로 나올지, 아니면 한동안 횡보를 계속해줄지, 아니면 바닥을 뚫고 다시 저점을 이탈해서 내려가는지, 이 세 가지 시나리오대로 주가가 앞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 앞으로의 캔들 흐름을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보시기 쉽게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매매하시는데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마치 여러분들이 이 정답지를 이미 세 가지 정답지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매매를 하시는 효과가 있으니까 잘못된 타이밍에 이 손절이 나가지 않게 된다. 그래서 이 자료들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하시면 되겠고요. 이 자료 받으시는 대신에 제 영상 그리고 채널 방문해 주셔서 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요 세 가지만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매매 대응법과 이 시나리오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의 히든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 5글자 이 종목이고요.
아마 첫 번째 힌트만 보셔도 이제 정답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두슬라라고 불리는 이 종목 정확한 종목명 알고 계신 분들은 정답 적어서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정답 맞추신 모든 분들에게 이 스타벅스 무료 쿠폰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아시는 분들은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했고요. 자, 여러분 오늘도 긴 영상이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